난 은우.
난 은우 아빠! 왜 때려?
응.
우리 은우야, 오늘은 우리 지금 마인크래프트를 시작했는데, 마인크래프트 오늘의 목표는 무엇인가요?
어. 어. 오늘의 목표는 바로바로 집 만들기.
네. 쉽지 않은데.
응.
그러면 은우랑 아빠랑 이거 크리에이티브 모드가 아니라 서바이벌, 아, 때리지 마.
<laughs> 어.
서바이벌 모드라서 같이 집을 한 채씩 지어보겠습니다. 준비 시작!
내가 먼저 나무 캘 거야. 내가 먼저 나무 캘 거야.
너무 이렇게 오버해서 연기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?
아니, 내가 먼저 만들어야지.
난 만들 거야. 나는 지금 일단 생존을 위해서 땅굴을 파서 만들 거긴 한데, 어?
응. 응. 땅굴이 더 위험할 것 같은데?
아니, 문만 제대로 만들면 되잖아.
응.
나무 도끼라도 만들어야 돼. 작업대부터 후딱 만들겠습니다. 국룰 아닙니까, 작업대.
맞아요. 그리고 맨 처음에는 나무 캐는 게 국룰이야.
그런 거야?
응. 나무를 하나만 캐도 만들 수 있어.
하나만으로도 만들 수 있다고?
어.
작업대?
어. 아니야, 아기야. 그만, 소리 질러.
작업대를 만들자. 아이고, 이걸로 아카시아 원목으로 나무도 만들고, 맞아.
됐다.
이걸로 일단은 만들었고, 너무 많이 필요한데? 작업대는 일단 만들었습니다. 작업대 만들었고요. 막대기 만들었습니다. 막대기를 만들어야 뭐 도끼라든지 그런 거를 만들 수 있습니다. 도끼 하나 있어야 되고, 칼, 목검이 있어야 되겠죠.
곡괭이, 칼,
그 다음에 작업대를 수거.
제작대.
근데 초반에는 내가 뭐 많이는 안 해봤지만 필요한 게, 아, 곡괭이 하나 만들 거야.
네.
땅 파서 숨어야 되니까 나는 양 해갖고 침대 만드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.
내 양이야. 이거 내 거야. 내 양. 양아, 양아. 후.
나 양 근처도 안 갔는데. 다시 작업대를 놓고,
양아, 내 양. 내 품에 안겨라, 내 양을.
아니야, 이거 만들 겁니다. 아카시아 판자 했고, 곡괭이. 아, 이게 짝대기가 필요하네. 곡괭이 생겨라. 하나 더. 오케이, 좋았어.
우리 나중에 한 10화 정도 되면은 목표가 엔더 드래곤 잡으러 가기?
엔더 우리 허접이잖아, 오늘.
우리 허접이야.
사실. 아, 삽 하나 만들걸. 흙 파야 되지, 난 참.
흙집 만들 거야?
그래도 오늘 아빠가 말 실수했어. 우리 허접이란 표현은 쓰지 말자.
응. 그래.
우린 꿈과 희망 있는 미래.
응.
뭐하냐? 깜짝아, 훔쳐가려고.
아, 훔쳐가려고.
아, 저쪽으로 가. 이쪽에 오는 양은 내가 할게.
아니, 나도 뭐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.
뭐하냐? 내 작업대 어디 갔냐? 깜짝아.
아파트 있었군.
작업대 없어졌어. 아, 여기 있다. 아, 진짜 놀랬네.
뭔 소리야.
문이 있어야 되거든, 내가.
응. 문 있어야 되죠?
어차피 흙집이니까.
문 있어야 돼. 문 있어야 돼.
오메? 애기 취급해보네. 너 문 하나 빌려달라 해도 안 빌려줘, 내가.
미안해.
미안해?
어.
필요 없어.
<laughs> 미안해. 미안해. 미안해.
알았어. 아, 빌려달라고 빌려달라고 하면 하나 빌려줄게.
알았어. 예!
소리 지르지 마세요.
네.
구독자들 가뜩이나 없는데 다 도망갑니다.
네. 뭐야, 나 도끼 3개나 만들었네. 에이. 나 도끼 3개나 만들었어.
이거 서바이벌 모드는 아빠가 많이 안 해봐서 잘 몰라서 물어보는 건데, 저거 있어.
응.
아이고, 문 여기다 하면 안 되겠다. 횃불 만들려면 뭐가 있어야 되냐?
석탄이랑, 또, 석탄이랑 막대기.
석탄?
응.
아, 석탄. 석탄 좀 그런데. 아, 왜 자꾸 여기다 생기는 거야? 우리 오늘의 목표는 집하고요. 그 다음에 저겁니다.
네.
뭐야? 침대 만드는 거가 아빠는 일단 목표입니다. 운이 좋아 석탄이 나오면 저것도 만들어 볼게요. 그 횃불.
횃불.
예.
횃불? 때려! 네. 아싸! 여러분들, 전 드디어 침대가 생겼습니다.
좋겠다. 하지만 밤이 되면 넌 죽쥬, 집 없쥬.
아니, 아빠는 집 만들라고?
나 집부터 빨리 만들려고 그러지.
네.
살아야 되니까.
집. 나도 흙집 만들 거야.
응?
흙집 만들 거야.
집이 뭐 짱 이런 건 아닌데 초반에는 살아야 되니까 재료 막 수급하기 어렵잖아. 야, 구명 뚫으면 어떡하냐?
같이 하자.
아니, 내 집이라니까.
같이 있자.
아, 뭐 같이 있지 갑자기.
같이 있자.
아, 뭔 소리야.
같이 있자.
아, 절로 가. 아, 뭐, 너 땅 파고 있어. 그럼 아빠 침대 하나 만들고 오게.
오케이.
알았지?
맛있.
와, 이런 네 집 내 집 만들어야지. 무슨 이게 뭐야?
그거 어딨어, 걔. 양 어딨어?
뭐?
양 있다. 색깔이 좀 야리꾸리 오는데?
아, 쟤.
죽어라. 죽어.
아, 쟤.
야, 이거 만약에 얘를 잡았어.
어.
야, 낭떠러지로 가면 안 돼. 얘를 재봤어.
응.
그러면 흰색 양털하고 이 양털하고 합체해서도 뭐 만들 수 있냐?
응. 응.
그건 안 되지.
흰색 양털하고?
안 되지. 갈색 양털은 그냥 갈색 양털이지.
어.
아, 좀 에반데. 잘 파나? 문 위에는 조심하고.
응.
응?
응.
아빠 사냥 갔다 올게.
어.
아, 이번엔 또 하얀색 양이네.
난 땅 좀 넓히고 있을게, 밑에 땅.
아, 안 되는데. 양 몇 마리 있어야 되냐?
최소 3마리.
최소?
어.
아니, 그러면은 하얀색 양하고 아까 그 야리꾸리 양하고 콜라보가 안 되면, 그러면 아, 두 마리 더 잡아야 되네.
맞아, 콜라보 안 돼.
뭐가 됐든. 오리 비켜.
우리가 아니고, 우리가 아니고 다.
오리를 쩔로 가라고 말하면 어떻게 되게? 왜 안 맞춰?
아니, 모르겠다니까?
가오리. 한 마리 더.
우리 아빠는 저렇게 이상하답니다.
한 마리 더. 양 한 마리 더. 침대가 각 하나씩 있어야 되잖아, 맞지?
응.
돼지는 발견했는데.
맛이.
이러다가 주민마을 발견하면 개이득인데. 양 스멜. 양 스멜.
나 석탄 하나 발견했어.
오케이, 양.
나 석탄 2개 발견했어.
무난하게. 야, 우리 집 어디였었지? 우리 집 어디였더라?
아이고, 그걸 까먹어요. 아!
어디냐? 야, 어디냐, 우리 집?
나는 까먹은 게 아니라 난 지금 지하 동굴 밑으로 떨어졌어.
어? 아니, 바닥을 파면 어쩌냐? 난리네.
바닥을 판 게 아니라 바닥 밑으로 내려갔다니까 내가.
아니, 그러니까 우리 집 어디 있어? 나 이거 큰일 났네. 집.
찝찌리집 찝찝. 우와. 뭐.
아, 있을 때 확보를 좀 해놓으려고.
오히.
야, 안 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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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낭 떨어지잖아. 오케이.
아빠 나 갇혔어.
오케이. 어?
나 갇혔어.
아니, 우리 집 어디 있는데? 나 여기 새로 집 만든다, 그냥.
안녕. 그래, 같이 만들자.
아니, 그거 <laughs> 같이 만들자가 아니라, 아까 내가 만든 거 네가 지금 뺏었냐?
뺏은 게 아니라 나도 어디 있는지.
너 어디 있냐, 근데? 큰일 났네, 이거.
안녕. 우리 즐거웠어.
저 보인다. 아이디 보인다. 아이디 보인다. 오케이. 아, 큰일 날 뻔했네.
응?
아빠!
야, 우리 집 어디 있어, 문?
문?
어.
꼭대, 꼭꼭꼭꼭.
너 이제 먹었냐? 너도?
어.
우리 집 어딨냐고.
까먹었어. 아빠.
야! <laughs>
아니, 해지고 있다고!
땅 파, 빨리 땅 파.
아니, 아빠 해지고 있어, 우리.
땅 파. 아, 바로 자버려야 되나?
땅 파고.
아니, 그렇게 바로 자버리면 되나? 어?
안녕, 아빠. 나 안에 있을게.
아니, 이 녀석아.
아빠, 안녕.
계속 나오기 전에 그냥 자버리면 되나? 알려줘!
아니.
땅 파서 자야 되나? 어떻게 해야 되지? 아, 머릿속에 지금 혼란스럽네.
집 안에서 자.
집이 없는데.
오케이. 딱불 만들었어.
아이, 몰라. 나 여기서 그냥 잘래. 자, 빨리 빨리 자. 빨리 자. 빨리 자.
알았어.
괴물 나오기 전에 빨리 자. 자.
침대가 파괴됐다는데?
뭐, 이거 꽉 낑겨서 그런 것 같은데 옆으로 좀 넓혀봐.
진짜.
오케이, 오케이. 아.
아니, 나 무슨 화면이 이상해, 너무.
1일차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. 아, 됐다.
아.
빨리 집. 야, 여기다 집 짓고 일단 1편 끝내, 영상.
응. 아니야.
어?
오케이. 집 만들자.
응. 너 어디 있어, 그런데? 너 그렇게, 뭐야, 북한군이야?
<laughs> 왜?
여기다가 땅굴 파고 그래.
<laughs> 왜 북한이?
여기다가 집을 짓자.
그래.
아빠가, 야, 너 참 아빠 집 뺏어가고는 어딘지도 모르고 그러면 안 돼.
알았어. 오! 철이다!
지금 처리 문제가 아니야. 여기다 아빠 구멍 뚫어갖고 집 만들 테니까 여기를 우리 근거지로 삼자고, 알겠지?
철이다! 어. 어.
다행히 아까 만들어 놓은 아카시아 문이 있어.
응.
너 석탄 몇 개 있니?
나 석탄. 나 석탄.
응. 응. 그래, 석탄 씨.
알면 놀랄 텐데. 빵개.
아까 발견했다면서.
다 썼어.
뭐한디? 횃불? 만들었어?
어.
잘했어. 그게 더 잘했어. 너 집 만들어 빨리 넣고.
알았어. 같이 가자.
아, 또 시작했네. 내 거는 내 거라니까. 너 건 너 거고. 이제 8살 됐으면 독립해.
야, 싫어. 야, 아르마딜로. <laughs> 우리 아르마딜로 들어왔어요.
아, 이거 뭐 하는 거야? 엉망진창이네.
<laughs> 나는 밖에서 좀.
아, 깨졌다. 아빠는 여기다가 집을 할 거니까.
응.
너 집 나랑 같이 살 거야?
어.
얘는 누군데? 얘 네모난 애 누구냐?
<laughs> 아르마딜로.
야, 너 누구냐? 딜로.
아르마딜로포.
좋아하시네, 진짜. 야, 여기 나만의 공간이 되고 싶은데 자꾸 왜 무허가 동물을 집어넣냐고.
횃불 좀 그러면 켜줘, 여기다. 아빠랑 같이 살고 싶으면 횃불 좀 켜.
응. 나 지금 석탄 겁나 많이 캤어.
그러니까 겁나 많이 캤으니까 집을 만들고 영상을 1편을 끝내야 될 거 아니냐.
응.
그냥 아니냐.
그래. 아!
야, 요즘은 유튜브도 스피드 시대라고 막 긴 영상 안 좋아한다고.
응.
우리가 자꾸 유튜버들은 열심히 해야 돼.
오케이.
맞지?
응.
바닥을 하나 더 파.
살려줘! Help me! Somebody help me!
뭘 살려달래. 집으로 들어와. 어딨어? 은혜야, 너 어딨냐?
응. 오케이, 철강!
문이 왜 싸가지 없지? 아, 여기다 흙을 하나 해야 되나?
머신을 써야 해.
이렇게 문을 해놔야지 나쁜 녀석들이 못 들어오겠지? 흙을 어디 팔 데 없나? 당근에 올려볼까?
당근? 무슨 말인데?
흙 살 사람. 와서 횃불 좀 켜줘.
아니, 횃불 지금 만들려고 들어오는 중이야. 아, 나 배고픔 없어. 생고기 먹어야겠다.
응?
생고기. 어, 겁나 안 차네, 이거. 알았어, 횃불 켜줄게. 만들어줄게요.
그래.
자, 횃불.
아니, 쟤는 안 나가? 문이. 자, 침대 하나씩 놓고 1편은 마무리합시다. 어때요?
네.
오케이.
잠깐만, 우리 붙여서 살자.
또 시작했네.
붙여.
문 닫아, 문 닫아.
아빠, 잠깐만. 내가 예쁘게 놔줄게, 예쁘게.
네.
이쁜 거 좋아해.
오케이. 오늘 일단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대충 뭐 이렇게 생겼지만 집도 만들고 침대도 만들고 은우가 횃불도 만들었습니다. 아, 떼지 말라고.
<laughs> 아니, 나 블럭 설치하고 있잖아.
일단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. 재밌으면 구독과 좋아요 2편 기대해주세요. 안녕.
안녕.